까치 뭐지?
까치까치 추석은 어저께고요.
추석은
우리 추석은 오늘이에요.
우리 9월의 어느 날 아침, 10월의 어느 날 추석,
오추석
오늘도 감사한 추석,
오감추
오늘도 감사한 추석,
오감추.
오늘도 감사한 추석. 여러분 추석 인사 드립니다. 바로 감사 한번 나누시죠.
예. 첫 번째 감사. 오랜만에 교회 지체에게서 전화가 왔습니다. 그것도 일 때문이 아닌 그냥 생각나서 전화했다고 하더군요. 굉장히 기분 좋았습니다. 요즘처럼 사람들 만나기 쉽지 않은 상황에서 관심의 전화 한 통이 이렇게 큰 힘이 될 줄 몰랐습니다. 한 통의 전화를 통해 하나님의 사랑을 느끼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라고 나눠주셨습니다.
좋네요. 마침 추석 아침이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추석 인사 아직 안 하셨다면 인사하시고, 작은 이 추석의 메시지 전화 한 통이 누군가에게 큰 힘이 된다는 거 기억하세요.
예. 좋습니다.
에피소드 없죠?
네.
감사 나눠주신 이름과 별명 한번 누구시죠?
추석에도 멈추지 않는 그의 열정, 열정리!
이야, 오랜만이네요.
예.
열정이님, 감사와 함께 듣고 싶은 노래 이렇게 신청해 주셨네요. 어김없이 Better Music.
영어로
누구죠?
베델 뮤직의 Do It Again.
Do it again.
Do It Again.
무슨 뜻이죠?
Do It. Do It
Do it again.
Again.
오케이, 그런 뜻입니다.
예.
자, 오늘 하루 수고 많으셨어요. 듣고 싶은 격려의 말, 위로의 말 이렇게 한번 해주셨네요.
네.
우리 청소년 여러분, 여러분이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 성경에 써있대요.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라고 이렇게 해주셨네요. 네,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 성경에도 그렇고 세상 곳곳에도 계속 넘쳐나는 그 사랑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잊지 마시고 그 사랑 안에 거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아침부터 이렇게 인사드렸는데요. 감사로 시작하는 아침.
오감추.
오늘도 감사한 추석 행복하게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감추.
오늘도 감사한 추석.
오감추.
오늘도 감사한 추석.
오감추.
오늘도 감사한 추석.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즐거운 추석 되세요.
오감추.
오늘도 감사한 추석.